안녕하세요. 시골 빈집을 찾아서입니다. 오늘도 충북 보은군 회남면 쪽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깊은 산골에 오두막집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아름다워서 지나가다가 촬영합니다. 아, 이쪽으로는 뭐 시골 빈집들이 폐가가 된 것 같은 집들이 두 집이 보이네요. 세 집 중에 가운데 집 빼놓고 양쪽으로가 이렇게, 아, 깊은 산골 좋습니다. 아, 이거 아주 요런데 빈집 있으면 정말 좋은데, 저 빈집이 두 개가 있는데 한 집은 양철 지붕 빨간색인데 저건 그냥 약간만 그냥 살면 시골 생활 했는데 지장 없어 보이는데 거기를 한번 가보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 아주 산기슭 밑에 이렇게 좋은 곳이 있네요.
주인 있는 주인들 있는 집이요.
아, 사람이 사는 거예요?
사람은 안 사는데 대전 이사 간 지가 몇십 년 되는데
예, 예. 아, 그럼 저것 좀 어떻게 이렇게 새로다가 1년이라도 좀 살아보고 싶은데 안 오나요?
아이고 안 줘, 안 줘.
아, 예.
새도 안 주고 팔으라는 사람도 얼마나 많아도 팔도 안 하고.
아, 요 지나가다 보니까 아, 그림 같아. <laughs> 그래서 내려와 봤어요.
아이고 여기 잘 해놓고 살면 육지가 좋지.
너무 좋네.
차도 마당에 그냥 들어가고 비가 아무리 와도 저 집은 문제가 없는 집이요.
조용하고. 아, 아니, 저기 지금 저 몇십 년 변하면 그냥 주말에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쓰고 싶은데 그거 어떻게 안 될까?
어이구 안 돼요.
한 1년이라도?
지금 저 몇십 년 묵은 놈 와서 올게 와서 이거 농사를 다 죽는 건데.
아이고.
농사 짓고 들이면서 이제 그 여기 와서 주말마다 와서 살다시피 하는 거야.
아, 근데 저기서는 안 살고 집이 그 요 집이에요?
아, 여기 두 개가 다 이 집 집이요. 이게 옛날에 사랑채 안채.
아, 저기서 산다고?
이 짝이 저 큰 집은 안채고 요 짝이 저 지붕 새로 저거 지붕 개량을 해서 그래요.
예. 예, 예, 예. 어.
이 집도 옛날 집은 흙집인데.
아, 거긴데 주말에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농사 짓고 그러나 보네.
예, 그것도 안 했어. 몇십 년을 그냥 산마냥 두고 있었어.
아, 아이고,
대추나무를 심고 뭐 이 감나무도 심었다가 걔네들이고 또
요 집은 아예 못 쓰겠네. 안에가 다 부서지고 그래서
안 해. 그거 안 먹죠.
못 쓰겠네.
이제 예, 예.
첫 번째 동네, 그 끄트머리 집이 있어. 거기.
저 짝으로 산밑 쪽으로.
예, 산 밑에 거기 큰 창고 같은 거 하고, 그 바로 옆에 집을 지어놨는데, 예, 예.
조립집인가 뭔 집이 하나 빈 거 있었구만.
그게 동네 집이라는데, 매매를 한대.
아,
나는 좀 한 1, 2년 좀 세 좀 살다가 어떻게 좀 했더니 아로바,
산다는 사람 있으면 판다는
파른데요.
아,
그래 뭐 가격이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그렇게 비싸진 않을 건데, 그지?
그 침대 얼마 오래된 집은 아니.
올해 몇 달 안 된 것 같아. 이렇게
아니요, 몇 달은 아니래도 몇 년 안 됐어.
그렇게 오래된 집은 아닌데.
네. 얼마 달라나 가격이나 물어보지.
아, 근데 뭐 저는 이제 일단 섣불리 막 들어오기는 하고 한 1, 2년 좀 살아보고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괜히 덥석 들어오기도 뭐하고 그래서 주말에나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이렇게 좀 있어.
그렇지. 시내에서 삶에서 이제 공기존지 와서 수행 삼아서 이제 여기 있던 이들도 나이 좀 있었는데 한 80도 안 됐나 그랬는데 대전으로 나가서 저 분양 받아갖고 아파트 당첨돼가지고 이사 나갔어요.
예, 예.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해서 어, 아,
한 20년 살았어요.
아유, 일부러 이런 데 와서 살고 싶은데 <laughs> 나가면 어떡해.
아이고, 이 집은 그런데 그 언니들은 아주 아파트 분양 받아서 새 아파트 해서 잘 가서 살아 그러는데 영감이 이사 가자마자 3개월이나 살았나 그래.
아, 그래요.
죽었어요.
그래서 저기 노인분들은 시골에서 무조건 살면 좋아요.
아, 그리고 여기서 살았더니 아주 멀쩡했니까 왜 3개월 그 새 아파트 가서 얼마나 재미나게 살고 편하고 얼마나 좋은지 모르는데 좋아서 죽을라겠대 그 남자가.
아니요. 저기 공기하고 물이 그 차이가 그게 잠깐은 못 느껴도 오래 있으면 그게 예, 완전 틀리고 심리적으로도 차이 나고
시내 안 살던 이들은 대번 차이가 나네. 근데 그 아줌마도 서울 사람인데 서울서 살 적에는 맨날 약을 달고 살았는데 여와 살면 약을 안 먹는데요.
그거 대번 틀려요.
혈압약만 먹더라고요. 혈압약.
예, 그거 예, 공기가 차이가 엄청 크더라고. 내가 그런 걸 많이 느끼는데. 아, 여기 저기 언제 오면 좀 한번 누가 와봤다고 좀 한번 얘기나 좀 해주세요.
편일이 언젠가도 어떤 아저씨가 퇴직하고 이제 거기서 이제 그냥 왔다 갔다 이렇게 공기 좀 들어와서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살아보려고 그런다고 하면서 그런 아저씨가 좀 물어보더라고요.
<laughs>
아주 이 집이 우리가 이렇게 칠대집이니까 잘 물어봐요.
아, 집이 여기 몇 개가 있는 거야?
아, 요거는 이 집에 다른 집이고
또 뭐가 있다며, 빈집이.
빈집 저 가면 돼 저기 보이잖아 그 흰집.
아, 요거, 여기?
이거는 이거고 흰집이야.
아, 지붕이, 저건 지붕이,
저 집은 수리해야 살고 이 집은 그냥 대충 대충 저 뭐 아궁이 불 때는 아궁이라 여기 저 이게 사랑채요.
어, 글쎄, 어,
옛날로 말하면 사랑채.
아,
여기는 안채고. 그 지붕개량을 해서 비도 안 새고 끄떡없어.
보면은 이거 안채보다 사랑채가 더 튼튼한가 봐요. 안채는 다들 안 쓰고, 딴 데 가보면 사랑채 고기를 새로 이렇게 잘 해가지고 쓰더라고.
그래요? 이 안채는 진제가 굉장히 오래된 집이고 옛날 제목을 봐도 그렇잖아요.
글쎄요, 아주 그냥 봐도 아주 저런 거 좋아하는 사람이 또 많아요, 의외로.
그대로 놓고 수리해가지고 또 하는 이들도 있어.
시내 사람들은.
근데
이렇게 자기가 채만 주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수리하는 재미 있잖아요. 왜. 그렇게 해서 살려면 참,
이 집은 안 돼. 다시 이제 죽음이고 이게 잘해야 이게.
시골 마을에 시골 마을 아줌마가 이렇게 혼자 계시는데 아주 뭐 이렇게 설명을 많이 해주시네요. 근데 여기 주인이 와서 이렇게 밭하고 이렇게 농사지어서 당분간은 새 얻기가 좀 힘들 거라 그래요. 한 20년간을 이렇게 안 오시다가 이렇게 올해부터 와서. 근데 요 집은 안채라고 그랬는데 지금 다 허물어져 가는 건 아닌데 상당히 뭐 수리할 게 너무 많아 보입니다. 근데 지금 요 집에서 주인이 지금 와서 산다 그럽니다. 그리고 저 뒷집도 뭐 허름한 집인데 저것도 수소문해서 뭐 또 자기가 지붕 개량해서 뭐 하려면은 또 어떻게 될 수 있는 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주머니께서. 아, 여기 아주 정말 진짜 좋습니다. 여기 완전히 시골 아주 산골짜기 아주 너무 좋은 곳입니다. 이 아주머니께서 이렇게 설명을 잘 해주시네. 언제 기회가 되면 또 올 수도 있겠죠. 아유, 너무 아쉽네. 지금 본 그 너무나 정말 아주 아늑한 곳에 위치한 집인데 이렇게 기회가 안 닿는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나 좋은 곳 같은데 정말 기회가 다음에 한번 들려봤을 때 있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기회.